네, 저는 맥시머스 원주 지점에서 일하고 있는 이홍구 상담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종로 여성인력개발센터 국민취업지원팀 김민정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수원고용센터에서 국민취업지원제도 수급자격 심사를 담당하고 있는 김효정 주무관입니다.
어, 안녕하세요. 저는 천안고용센터 국민취업지원팀에서 상담 업무를 하고 있는 이주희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광주광역시 광주고용센터 국민취업지원 이과 민간위탁팀을 맡고 있고 일경험 프로그램 사업을 담당하고 있는 김은정입니다.
국민취업지원제도는 한국형 실업부조로 구직자에게 취업지원 서비스와 최소한의 소득을 지원하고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직업 지도와 취업 알선, 직업훈련, 일경험 프로그램과 같은 취업에 필요한 적합한 서비스를 제공을 해서.
우리 참여자들에게 더 많은 일 경험을 토대로 해서 더 나은 일자리로 더 진입할 수 있도록 제고되는 프로그램이라고 합니다. 사업 유형은 체험형과 그다음에 인턴형으로 구분하여 참여를 할 수 있고,
국민취업지원제도는 온라인하고 오프라인 두 가지 방법으로 신청하실 수 있는데요. 온라인은 국민취업지원제도라고 포털 사이트에 검색을 하시면 바로 연계되는 사이트가 있어요. 그쪽으로 신청하시면 되고, 오프라인으로는 가까운 고용센터에 방문하셔서 언제든지 신청 가능하시니까 꼭 신청해 주세요.
국민취업지원제도는 어, 우리 미취업자, 특히 청년들에게 취업을 할 수 있는 여건을 조성하는 데 전문적인 어, 상담도 있지만, 두 번째가 구직촉진수당이라고 월 오십만 원 육 개월 동안 구직촉진수당이 지급됩니다. 그리고 본인이 어떤 직업훈련을 원한다면 직업훈련에 관련된 비용은 거의 무료로 교육을 받을 수 있습니다.
고용복지플러스센터는 원스톱 취업지원 서비스 센터로 다양한 직업검사, 그다음에 직업훈련 정보, 심층 상담을 통해 취업 지원 서비스를 종합적으로 제공하는 곳입니다. 고용복지플러스센터를 통해 국민취업지원제도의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복지와 고용이 같이 협업을 이룰 수 있도록 어, 업무를 하고 있는 곳입니다. 음, 그러니까 민원인들의 어떤 편리성에서 조금 더 도움이 될 수 있는 곳이어서 기초연금을 받고 있다라는 그 증명서 하나를 떼기 위해서 주민센터나 뭐 다른 곳을 방문하는 게 아니라 저희 고용센터를 방문해 주시면 어, 그런 두 가지 업무를 다 같이 할 수 있다라는 어떤 편리성이 있다고 생각됩니다.
고졸인 친구가 홍보나 마케팅 분야에서 일을 하고 싶어 했습니다. 당신은 충분히 할 수 있는 그런 잠재력과 재능을 가지고 있다. 그것을 내가 도와서 홍보 및 마케팅 분야로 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실현 가능하도록 돕겠다. 그렇게 한 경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인턴 취업 합격을 해서 아주 열심히 잘 다니고 있습니다.
어, 뇌전증으로 수술을 하셨던 분이 있었고요. 이전에는 경험이 없던 직무로 변경을 해서 구직 활동을 하셨던 분이었기 때문에 조금 더 어려움이 있는 걸로 파악을 했습니다. 그래서 직업훈련을 지원을 하고 그에 따라서 능력이 개발된 걸 확인한 후에 적합한 업체에 적극적으로 취업 알선을 걸어서 취업을 성공한 것으로 생각합니다.
배우자분이 거의 폐암 말기셔가지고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서 이제 센터를 방문하셨고, 이분이 이제 우울증 이런 것 때문에 음, 자살도 많이 생각을 하셨었는데 저희 이제 복지 서비스와 연결되게 건, 정신건강 상담하는 그 센터가 있거든요. 물질적인 혜택도 같이 받을 수가 있어서 다음에 뵀을 때는 전화 목소리가 정말 달라졌을 정도로, 그래서 저도 되게 좀 뿌듯했었어요.
인터넷으로 신청하셨는데 보완이 어렵거나 하신 분들은 직접 센터로 내원하시라고 해서 저희가 도와드렸을 때 그분들이 감사하다라고 했을 때 뿌듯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상담하고 이런 프로그램이 있다라는 것 자체가 정말 죽은 나무에 이렇게 생명을 불어넣는 그런 일을 한다고 저희한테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한테 얘기를 해줬을 때 저도 좀 위로를 많이 받았어요. 네.
현장에서 경험할 수 있는 기회 어, 될 때 문을 두들겨서 함께 참여하고 또 취업에 어, 도입할 수 있도록 큰 경험을 쌓는 시간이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구직이 힘들거나 아니면 취업이 힘들어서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은 국민취업지원제도를 통해서 참여하시면 보다 좋은 취업지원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항상 본인의 가능성과 잠재력을 어, 잃어버리지 마시고 용기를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혼자 고민하는 것도 좋지만 다른 사람과 함께하면 조금 더 쉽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언제든 저희를 찾아주시고요. 그 끝에 항상 좋은 결과가 있길 바라겠습니다. 힘내십시오.
보다 좋은 길, 안정적이고 체계적인 길을 여러분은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고용노동부에서는 국민취업지원제도입니다. 어서 오시길 바랍니다. 두 팔 벌려 환영합니다. 내 곁의 취업 지원 서비스
국민
국민 취업 지원 제도.
국민취업지원제도.
취업지원제도.